엔딩을 바꾸려고 하는 김독자 안효섭 배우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네, 계속해서 손인사 좋습니다. 효섭 씨. 과연 우리 김독자가 바라는 그 엔딩으로 갈 수 있을지 무척 궁금한데 포즈 바꿔서 중앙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이 모든 세계관을 알고 있는 김독자 역의 안효섭 배우입니다. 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스크린 주연 네, 데뷔작인데요. 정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시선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즈를 바꿔서 중앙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전지적 독자 시점에 신승호 배우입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승호 네, 연기를 선보여 주시는데요. 과연 예, 그동안 또 무대에서 너무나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나나 씨가 이번에 스크린에서 어떤 액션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지금 서 있기만 해도 액션이에요. 이미. 예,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좋아요. 칼이니까 한번 이렇게 한번. 네, 그렇죠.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와, <laughs> 정면 봐주시고요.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나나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전 자연스럽게 정면 쪽 봐주시고요. 손인사와 함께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빈 씨, 우리 명주 씨를 한번 뽑아볼까요? <laughs> 살짝, 네. 어, 어, 너무 멋져요. 살짝 이렇게 손으로, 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조심해서. 회귀 능력을 가진 우리 유중혁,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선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꺼서 중앙 한번 다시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왼쪽 끝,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민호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배우분들 모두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전지적 독자 시점의 주역분들 무대로 모실게요. 네, 신승호 씨가 먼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모두 무대로 다섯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을 기점으로 조금만 밀착해서 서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어, 오늘 멋집니다. 정말. 왼쪽 끝쪽 먼저 봐주시고요. 우리 승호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정면. 네, 정면입니다. 효섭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어, 잠깐만요. 지금 전지적 독자 시점의 B형이 저한테 우리 그 지금 시나리오 미션을 하나 보내왔어요. 우리 출연진 분들이 꼭 해주셔야 되는 미션이고 이걸 안 하면 오늘 제작보고회가 끝나지 않습니다. 자, 제작보고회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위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오종 하트를 완성하시오. 자, 각자 하트를 하나씩 하면 돼요. 합쳐지면 오종이 되겠죠. 자, 각자 어떤 하트를 완성해 줄지 기대해 보면서 동시에 보여주면 됩니다. 각자 오종 하트입니다. 자, 하나, 둘, <laughs> 네. 시간을요. 이거 지금 미션 삼십 초, 삼십 초 안에 완성해야 됩니다. 자, 생각하시고요. 자, 지금 성자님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네네. 어, 지금 뭔가 어려운 미션을 클리어하려는 것 같은데요. 어, 어, 뭐 좋아요. 자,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자, 지금 무리수가 되지 않기를 바라며, 자, 하트인가요? 요거를 조금만 더 요렇게, 그렇죠. 요렇게 좋아요. 자, 정면. 자, 수빈 씨 얼굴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괜찮습니까, 기자님들? 성자님들 괜찮으세요? 자, 오늘 제작보고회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아, 그래요. 민호 씨가 여기를 좀 받쳐주시고 함께 요렇게, 예, 그리고 <laughs> 자, 본인 그냥 하트를 해주시겠어요? 네. 자, 지금 제가 봤을 때 전지적 독자 시점만 요거 죄송한데 언론 배급사 때 할게요. 예, 엄배 때 하고 오늘은 각자 <laughs> 오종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연습 좀 해주시고요. 자, 각자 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그 상태로 시선 왼쪽입니다. 시선 왼쪽. 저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상태로 시선 오른쪽입니다. 이쪽이에요. 그리고 정면. 정면 봐주세요. 어, 지금 뭔가 자꾸 어려운 걸 하시려고. 어, 그래요. 좋아요. 자, 우리 성자님들 모두 만족하셨습니까? 만족하셨다면 많은 기사와 후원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지적 독자 시점에 김병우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조금만 밀착해서 여섯 분 중앙을 맞춰서, 네, 자, 중앙으로 가셔라, 가기 싫다. <laughs> 이러면서. 네, 좋습니다. 자, 감독님 육종 하트 지금 바로 비영한테 <laughs> 다시 연락이 왔는데요. <laughs> 농담이고요. 갈까요? 정면 봐주시죠. 시선 왼쪽, 시선 오른쪽, 크로스 하트 한번 갈게요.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네, 서로 서로. 그렇죠? 맞아요. 완벽합니다. 얼굴만 안 가리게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 그 상태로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목을 외치면 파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지적 독자 시점 파이팅! 시선 왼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선 오른쪽입니다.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예, 포토타임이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여섯 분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